안녕하십니까. 열일안차 안석훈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사 주차 주간 전망 및 주요 이벤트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주간 전망입니다. 지난주는 기술주의 강세로 S&P 오백과 나스닥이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다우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영 점 영영이 퍼센트 하락했고요. S&P 오백은 전주 대비 영 점 칠이 퍼센트 상승했고 나스닥은 이 점 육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반면 러셀 이천은 일 점 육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번 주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에 진행되는 잭슨홀 심포지엄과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에 주목을 해야 하겠습니다. 올해 행사는 온라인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파월 의장의 연설은 이십칠일 목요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정치권의 추가 부양책 합의는 여전히 안개 속인데요. 지난주 민주당 전당대회에 이어서 이번 주에는 공화당 전당대회로 대선 국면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이에 따라서 각 당의 추가 부양책에 대한 의견 조율은 더욱 힘든 것이 아닌가 보이고요. 미중 간의 갈등 양상은 다소 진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중 일 단계 무역합의 점검 회담 일정이 빠르면 이번 주에 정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난주에는 합의 이행과 회담에 대한 긍정적인 언급이 다수 노출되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칠월 개인 지출과 개인 소득, 그리고 내구재 수주, 그리고 이 분기 지디피 등의 경제지표가 발표되는데요. 코로나십구 재확산 이후에 경제 상황을 가늠할 수 있는 지표들도 상당히 관심이 집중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도 이백여 개 기업의 실적을 발표하는데요. 세일즈포스닷컴, 팰로앨토 네트웍스, 오토데스크, 브이엠웨어 그리고 에이치피 등 다수 아이티 업체들이 실적을 발표하고요. 또한 달러제너럴, 달러트리, 코티, 얼타뷰티 등 소매유통업체들의 실적 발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요일별 경제지표 발표 일정 확인하겠습니다. 이십사일 월요일에는 칠월 시카고 연은 국가활동지수가 발표될 예정이고요. 이십오일 화요일에는 유월 에스앤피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지수와 팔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그리고 칠월 신규주택 판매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십육일 수요일에는 칠월 내구재 수주가 발표되고요. 이십칠일 목요일에는 이 분기 지디피 수정치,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칠월 잠정주택 판매가 발표되고요. 잭슨홀 심포지엄이 시작되고 또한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십팔일 금요일에는 칠월 개인 지출과 개인 소득이 발표되고요. 팔월 시카고 피엠아이와 팔월 미시건대 소비자 태도지수 확정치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요일별 실적 발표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사일 월요일에는 이십여 개 기업이 실적을 발표합니다. 장 시작 전에 삼육공 파이낸스 그리고 빛오토홀딩스 등의 실적을 발표하고요. 장마감 후에 팰로앨토 네트웍스, 다다 넥서스, 노아 홀딩스 등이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십오일 화요일에는 오십여 개 기업이 실적을 발표하는데요. 장 시작 전에 메드트로닉, 뱅크 오브 몬트리올, 베스트바이, 호멜푸즈, 제이엠 스머커 등이 실적을 발표하고요. 장 마감 후에는 세일즈포스닷컴, 인튜이트, 오토데스크, 헤이코, 톨브라더스, 퓨어스토리지 등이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십육일 수요일에는 육십여 개 기업이 실적을 발표하는데요. 장 시작 전에 로얄 뱅크 오브 캐나다, 어넷플랜, 이튼 밴스, 딕스 스포팅 굿즈, 다이콤 인더스트리 등이 실적을 발표하고요. 장 마감 후에는 스플렁크, 빌리빌리, 넷앱, 엘라스틱, 윌리엄스 소노마, 샘테크, 막스 등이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십칠일 목요일에는 육십여 개 기업이 실적을 발표하는데요. 장 시작 전에 토론토 도미니언 뱅크, 달러 제너럴, 달러트리, 버링턴 스토어스, 코티, 헤드헌터 그룹 등이 실적을 발표하고요. 장마감 후에는 브이엠웨어, 델 테크놀로지, 옥타, 에이치피, 마블 테크놀로지 그룹, 얼타뷰티 등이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십팔일 금요일에는 세 개 업체가 실적을 발표하는데요. 빅라츠, 히베스포츠 등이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팔월 사 주차 주간 전망 및 주요 이벤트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